안녕하세요. 그 부천 그랜드 치과 문현국 원장입니다. 피부랑 좀 비슷한 면이 있어요. 뭐냐면은 치아라는 건 겉으로 보면 돌처럼 생겼는데 안쪽에 수분이 사실 많거든요. 젊었을 때는 치아에 수분이 많은데 나이가 드시면 수분이 점점 없어져요. 피부처럼. 똑같이 이제 세균이 붙어도 세균이라는 건 이제 유기물이랑 그다음에 이제 물을 먹고 자라거든요. 근데 수분이 많다 보니까 충치가 빨리 커지는 특성이 있고, 나이가 드신 분들은 수분기가 적기 때문에 사실은 충치가 빨리 커지지가 못해요. 그래서 나이가 드시면 오히려 충치는 잘 안 생기지만 이제 단점은 뭐냐면은 탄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부러질 확률이 더 커져요. 젊었을 때는 충치를 조심해야 되지만 나이가 이제 드시고 나서는 아무래도 쪼개지는 거를 조심하셔야 돼요. 쓰다가 부러지는 거죠. 식당 주인분들 입장에서 좀 억울한 부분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식당에서 식사하시다가 보통 이제 씹다가 치아 부러졌다고 이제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돌멩이 같은 거 잘못 넣어가지고 이제 식당 때문에 부서졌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부러질 치아가 그냥 부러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몇십 년 동안 이제 데미지가 쌓이다가 잔금이 가다가 결국에 탄성이 떨어지니까 결국에 부서지고 이제 쪼개지는 건데, 그게 이제 마지막 트리거 포인트로 그냥 작용을 하는 거일 뿐이죠. 식당 주인분들 입장에서 좀 억울할 수도 있다. 어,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리죠. 이제 뭐 치아에 수분이 많고 적고 이건 사실은 유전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치아가 굉장히 이제 단단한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굉장히 이제 무른 분들이 있어요. 저도 이제 직업이라는 게 치아를 깎는 게 직업이다 보니까 깎다 보면 어떤 분들은 두부처럼 썩썩 갈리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아무리 해도 안 갈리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유전적인 부분이고, 수분이 안 생기게 조심하는 것보다는 치아에 이제 잔금이 많이 안 가게 조심해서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잔금이라는 건 결국에 딱딱한 거 많이 씹고 이제 많이 쓸수록 사실 많이 가는 거라서, 이 치아가 원래 유전적으로 좀 약한 분들은 딱딱한 거나 아니면은 이제 소화기관 안 좋다고 뭐 이백 번, 삼백 번 씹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최대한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분들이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 뭐냐면은 너무 뜨겁고 차가운 거를 확확 드세요. 많이. 너무 뜨겁고 차가운 거를 마실 때마다 치아가 이제 팽창했다가 수축하거든요. 그럼 이제 잔금 따라서 팽창했다가 이제 수축하면서 잔금이 더 커지고 이제 파절 가능성이 더 올라가요. 그래서 식습관 자체가 사실 별로 안 좋은 식습관이 우리나라 분들이. 집착을 조금 내려놓으시는 게 좋아요. 치아라는 건 이제 수명이 있거든요. 결국에 돌멩이 두 개를 계속 몇십 년 동안 부딪히다 보면은 결국에는 잔금이 가다가 깨지는 건데, 꼭 항상 저한테 얘기 많이 하시는 게 멀쩡한 치아가 부서졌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게 아니고 데미지가 쌓이다가 부서질 치아가 부서진 건데, 그걸 이제 어떻게든 안 뽑으려고 하시는 거죠. 사실은 유전 따라서 치아라는 거는 오래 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빨리 뽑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정말 치아가 이제 안 좋아서 일찍 뽑으신 분들은 스무 살 초반에 사실은 다 뽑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잇몸이 안 좋아서 흔들리거나 치아가 충치 민감성이 너무 세서 다 썩어서 그걸 뽑게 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 사실 억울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차피 유전자는 못 이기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거를 수명이라고 받아들이고 안 좋은 거는 빨리 포기하시는 게 사실은 중요한 거지, 무조건 자기 치아를 오래 쓰는 게 최고다 이런 거는 좀 잘못된 개념이라는 걸 알고 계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치아가 하나도 없는 분들은 제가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이제 맨 땅에다 집을 짓는 거예요. 틀니라는 게 어떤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냐면 초가집이에요, 초가집. 그리고 이제 전부 다 임플란트를 심는 거는 빌딩을 짓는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빌딩 짓는 게 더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데 땅이 안 좋으면은 빌딩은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임플란트 심어서 그걸로 심는 게 제일 최선이지만 상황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틀니를 쓰는 거기 때문에 특별한 치료법이 있다기보다는 상황에 맞춰서 이제 좋은 방향으로 가는 거죠. 대부분은 다 경제적 여건에 맞춰서 가시기 때문에 훨씬 좋은 진료를 할 수 있는데 못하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최대한 좀 좋은 쪽으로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경제적으로 어렵고 이제 잇몸 상태 안 좋고 이러면은 모든 환자분 상태에 맞춰서 진행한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진단이 사실 제일 중요해요. 거기에 따라서 사실은 모든 분쟁과 그 다음에 이제 불편감과 사실은 다 결정이 돼요. 몇 년 쓸지 아니면 중간에 언제 탈이 날지 제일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는 사실은 어느 정도 유두리 있게 좀 진행을 해야 돼요. 이제 환자분들이 보통 오셔서 이게 마치 그 카센터 오는 것처럼 이제 뭐 견적 얘기랑 그 다음에 뭐 임플란트 몇 개 이제 뭐 어디 뭐 이런 얘기를 자꾸 하시는데, 마치 임플란트도 뭐 차 종류 고르는 것처럼 뭐 오스템이다 뭐 아니면 디오다 뭐 이렇게 정해가지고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달라요, 그거랑 완전히. 왜냐면 자동차라는 건 부품 똑같이 그냥 갈아 끼면 그만인데, 진료라는 거는 사람마다 다 컨디션이 다 다르거든요. 상황 따라서 진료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뭔가 이제 변동사항이 있으면 고치고 바꾸고 해야 돼요. 근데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건 와서 딱딱 얼마 딱딱딱 나오고 진료 언제까지 딱딱 자동차처럼 뭔가를 그렇게 원하시는데, 그렇게는 진료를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중간에 그렇게 하면 탈이 나니까 중간에 안 될 것 같은 거는 바꾸고 상황이 변하면 바꾸면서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진단을 제일 먼저 중요하게 본 다음에 상황 따라서 이제 유두리 있게 그냥 진행을 좀 하는 편이고요. 뭐가 이제 자꾸 바뀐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환자분들마다 씹는 습관도 다 틀리고 사실 그거를 저희가 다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사진을 찍어도 안 나오니까. 이제 그런 거는 미리 고지를 하고 상황 따라서 진행을 하는데, 환자분 따라서는 당연히 이해를 잘 하시고 안 그러시는 분들도 많죠, 아무래도. 짧게나마 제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것들 말씀드렸는데, 다음번에도 한번 좀 오해가 될 만한 부분이나 아니면은 모르실 만한 부분들 한번 이어서 어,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